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 하나 알려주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물음표를 거꾸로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음표가 있죠. 일단 이걸 눌러요. 근데 파란색이 뜨잖아요. 그런 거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. 일단 이렇게 눌러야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파란색 누르면서 이렇게 옆으로 옮겨줘야 돼요. 스무스하게. 예를 들면 여기 파란색 돼 있죠? 근데 옆으로 옮겨줘야 돼요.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. 짠. 그럼 물음표가 거꾸로 됩니다. 보내는 엄마가 답장 와서 좀 더 곤란해지기 때문에 이것도 될걸요? 이거는 뒤집어지지 않고 막 이런 것도 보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도 할 수 있고, 아, 이건 안 되네. 이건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이걸로 그냥 막 얻어쳐갖고 그러면 무슨 언어야 이거, 사우디아라비아인가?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아, 사우디아라비아 언어는 아니구나. 이건 안 되고 이건 되네. 오, 이건 안 되고 이거 똑같으니까 안 되네. 이것도 이건 된다. 뿅! 이렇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알겠죠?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뿅! 이거 녹화 끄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? 야! 뿅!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꺼져? 됐다.